이몽룡과 성춘향이 만났던, 처음 만났던 그 장소는?
광한루원이죠.
그렇죠.
네.
광한루원입니다. 광한루원은 광한루 안에 있는 정원인데요. 여기에 가면은 우리가 많이 알고 있는 오작교라든지 방장정, 그리고 영주각 등 이 춘향이와 이몽룡의 그 발자취를 그대로 느낄 수 있고, 이게 또 사 대 누각이잖아요.
네. 아.
저도 뭐 직접 가보진 못했지만 영상을 통해서 봤는데 굉장히 멋있더라고요.
네네네. 네.
그리고 중요한 거, 음. 늦게까지 합니다.
어.
<laughs> 야간 개장이 있기 때문에 어, 낮에 좀 늦게 도착하시더라도 밤에 또 심지어 이 봄에 밤 정취도 함께 느낄 수 있기 때문에 저도 한번 가보려고 좀 계획을 하고 있고, 또 재밌는 게 거기 가면 춘향이가 있잖아요.
네.
그래서 춘향 테마파크가 있죠.
네.
이 테마파크 가면은 우리가 예전에 영화 춘향전, 네, 춘향전을 촬영했던 그 장소이기 때문에 춘향전에 대한 어떤 자료들도 볼 수 있고, 또 재밌는 게 판소리를 체험할 수 있습니다.
춘향전. 네.
판소리 하면 또 우리나라 대표적인 어떤 문화 중에 하나인데, 네.
네. 어, 판소리 뭐 이리 오너라 업고 놀자 이거죠.
<laughs> 그렇죠. 아, 맞습니다.
<laughs> 사랑가.
사랑가, 네.
네.